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라는 속담을 재미있게 구성한 이야기로 오늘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어느 한 장사꾼이 돈을 벌어 집으로 귀가하던 길에 도적꾼을 만나게 됩니다. 도적꾼은 장사꾼의 모든 수입을 빼앗고 장사꾼마저도 자신들의 부하로 두려고 하였습니다. 장사꾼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이 무너질 위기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번 수익금도 다 잃고 심지어 자신도 도적꾼에게 빼앗기 위해 빠진 것입니다. 그때 장사꾼에게 아주 묘한 꾀가 떠올랐습니다. 자신이 나라의 큰 죄인인데 현상금이 크게 걸려 있으니 나를 강가에 데려가면 큰 돈을 얻게 될 것이라고 도적꾼을 속이는 것이었습니다. 도적꾼은 장사꾼의 이 말을 듣고 이런 기회가 어디 있겠냐며 장사꾼을 데리고 강가로 데려가 현상금을 내놓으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사또가 장사꾼에게 어떤 죄를 지었냐라고 묻자 장사꾼은 그제서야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 저 도적꾼이 죄인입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사또가 가만 보니 장사꾼을 데려온 자들에게 강가에서 잡으려고 했던 도적꾼이었던 것입니다. 도적꾼들은 장사꾼의 꾀에 넘어가 감옥에 갇히게 되고 장사꾼은 풀려나고 자신이 빼앗길 뻔했던 모든 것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인간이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삶의 풍랑을 마주할 때가 있고 예상치 못한 고난과 역경을 맞이하여서 믿음이 흔들려 삶의 기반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개인의 인생을 들여다볼 때 인생이 희미하게 바래져 버린 듯한 세상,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기 어려워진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길을 잃고 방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이런 어둠 속에서 빛을 찾고 희망을 붙잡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메시아의 기대 속에 혼란과 기대가 뒤섞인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뛰쳐나와서 내가 메시아다라고 하며 파단 소문을 일으켜 거미줄처럼 얽히고 설켜 진실과 거짓의 경계를 흐릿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자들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도 거짓 선지자들을 엄히 꾸짖으셨고 그들의 표적과 기사에 대하여 현혹되지 말라고 주의하도록 당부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뿐 아니라 구약의 시대에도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즐비하였습니다. 에스겔 13장에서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에 대하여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2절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고, 3절에서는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며, 6절에서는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자신을 하나님이 보낸 자라고 말하며, 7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여 허탄한 묵시와 거짓된 점괘를 말하며, 10절에서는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이러한 특징들은 사람들에게 헛된 희망을 가져다 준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현 시대의 점괘 점술들은 저와 여러분이 원하는 말들을 듣게 하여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얻게 합니다. 이들은 백성들에게 거짓된 희망을 건네주면서 그들의 동기와 목적을 충당했습니다. 인간의 보편적 욕구를 역이용하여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의 절박한 심정을 이용하여 금전적인 이익을 취하고 여러 명목으로 비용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권력을 얻어서 자신을 추종하려고 하는 자들을 모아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고 사회적 지위를 얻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비단 목회자들 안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것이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결국 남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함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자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인간은 현재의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더 나은 미래, 즉 안정된 환경을 이루기 위해 희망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찾고자 하는 희망 속에서는 결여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에 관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 메시아에 대한 혼란과 기대도 그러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메시아가 나타날 것이라는 기대감은 유대 사회 속에 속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뜨겁게 타올랐지만은 동시에 불안감도 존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진정한 메시아인지 확인할 겨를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때 세례 요한의 등장은 유대 사회를 충분히 뒤흔들어 놓기 충분하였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매우 간결했고 사람들에게 강렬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메시지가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세례 요한의 이 메시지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참 놀랍게도 마태복음 3장 5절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여러분 참 귀한 일이 아닙니까? 그 많은 무리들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인지 몰라도 어떤 문제로 나왔는지 누가복음 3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나타난 세 무리들과 세리들과 군인들의 삶은 오늘날 우리들의 삶 가운데 충분히 발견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마 우리들 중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세례 요한의 한마디의 일침은 참 놀랍게도 그들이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를 받고 세례를 받고 싶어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무리들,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왜 이 세례 요한의 외침에 반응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반 백성들 그리고 군인들, 세리들은 사회에서 어느 정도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을 거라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무리들은 물질적 소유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로 혼자 배부르고 또한 혼자 따뜻하게 지냈을 것이고, 세리들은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얻는 경우가 허다하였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은 강압하여 또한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서 백성들의 소유물을 자신의 소유물처럼 내키는 대로 빼앗을 수 있었던 당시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에 반응한 것을 보게 되면 그들 모두 자신의 직업적 위치에서 사회적 갈등을 야기시키고 자신들의 정체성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메시지가 자신의 행동들을 돌아보게 하였고 더 올바른 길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영적인 필요성을 느꼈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이 메시지에 반응했던 이 사람들의 갈증이 어떠한 것이었는지 마태복음 3장 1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아멘. 여러분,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 예수님이 지금 세례 요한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이 마음의 조급함을 느끼고 자신의 삶을 회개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생각들은 사람들 틈으로 들어가 점점 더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그리스도가 저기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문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들리게 되었고, 종교 지도자들은 점점 커져가는 이 소문들을 확인하기 위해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파견하여 요한에게 보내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종교 지도자들에게 파견된 이들은 백성들이 생각하는 세례 요한이 자신들에게 매우 방해가 되는 인물로 여기는 듯 질문합니다. 네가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답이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우선 세례 요한의 답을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성경은 이 세례 요한에 대하여 어떻게 증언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여러분 사가랴입니다. 이 사가랴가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서 예언한 대목이 있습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사가랴의 이 예언된 말씀은 세례 요한의 선지자의 신분과 선지자로서의 사명에 대하여 아주 간략하고 분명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77절에는 주의 백성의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받게 하리니 라고 하여 그 길을 준비하는 사명이 세례 요한에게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분명 아버지의 예언에 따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였고 분명한 사명이 있는 자였지만 사람들의 기대와 사뭇 달랐습니다.
세례 요한은 선지자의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물어온 이들에게 이렇게 답하였습니다. 누가복음 1장 20절과 21절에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세례 요한에게 물어온 이들의 질문을 보면 사람들 틈에서 세례 요한에 대하여 여러 많은 소문들이 와전되어 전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냐, 엘리야냐, 그 선지자냐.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고 세례를 전파하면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엘리야라고 선지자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엘리야로 소문이 난 것은 흥미롭게도 엘리야와 유사한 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회개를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회개 선포는 열왕기상 18장 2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와 비슷하게 세례 요한의 회개 선포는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두 번째 엘리야와 비슷한 것은 외적 모습이었습니다. 엘리야의 외적 모습은 열왕기상 1장 7절과 8절에 왕이 저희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고한 그 사람의 모양이 어떠하냐? 저희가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왕이 가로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여러분, 이와 비슷하게 마태복음 3장 4절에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이 요한은 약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메시지의 내용과 외형적 모습이 엘리야와 거의 유사했지만 세례 요한은 절대 아니라고 단호하게 답합니다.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 전에 천사가 사가랴에게 요한의 사역에 대하여 누가복음 1장 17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여러분, 누가복음에서 예언된 말씀이지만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님보다 먼저 와서 주의 사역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요한의 이러한 사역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고 언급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고 한 것은 엘리야의 사명을 완수하였던 세례 요한을 말씀하신 것이지, 예전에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가 다시 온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세례 요한은 자신이 엘리야가 아니라고 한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이후 세례 요한이 선지자냐라고 질문한 것에 대하여 또한 아니라고 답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례 요한은 자신의 아버지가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예언된 가운데서 세례 요한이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게 되고 그 사역을 감당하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예언하였습니다. 그런데 왜 세례 요한은 자기가 선지자가 아니라고 하였을까요? 신명기 18장 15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줄 제2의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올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세례 요한을 의미한 것이 아니라 바로 장차 오실 예수님을 예언한 내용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요한으로부터 그리스도, 엘리야, 선지자라는 대답을 들으려고 했던 이유는 요한의 영향력이 매우 커져갔기 때문에 그의 권위와 영향력을 어느 정도 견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질문한 여러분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위협할 만한 요소가 없자 마지막 질문을 요한에게 던집니다. 여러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 말은 도대체 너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해달라고 세례 요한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요한복음 1장 23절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라고 세례 요한이 그들의 질문에 이렇게 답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이 마지막 답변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더 이상 아무런 의미도 없는 답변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속내를 드러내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라고 합니다.
이 질문은 이렇습니다. 내 말대로라면 자격도 없는데 너는 무슨 자격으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전하면서 세례를 주고 사람들을 이렇게 선동하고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에 대하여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너희 가운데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그가 오실 것이다 라고 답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과 세례 요한의 이 여러 많은 질문들을 지금까지 계속 설명한 이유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종교자들의 질문 속에서 사람들이 희망하는 메시아와 세례 요한이 희망하는 메시아가 얼마나 다르고 얼마나 크게 격차가 있는지를 보이기 위해서입니다. 산헤드린에서 파송된 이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이 쌓아온 평판과 권력, 그리고 명예, 그리고 그로 인한 안정과 풍요를 추구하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대 사회의 종교적, 정치적 지도자들로 율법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백성들의 존경과 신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의 선포된 메시지를 통해서 그들의 관심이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쏠리고 있었기 때문에 위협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희망이 점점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바라는 희망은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그러한 배경 속에서 세속적인 욕망에 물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이용하여 부와 명예를 축적했고 백성들을 지배하려 하였고 심지어는 그들로 인해 그들의 메시아 희망은 왜곡되어져 버렸으며 진정한 희망의 의미를 잃어버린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추구했던 것은 헛된 영광과 썩어질 재물이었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탐욕과 교만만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답변은 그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었지만 그들은 되려 배척하였습니다. 현대사회에 속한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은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현대사회의 많은 사람들은 물질적인 풍요와 권위 그리고 명예를 희망합니다. 우리는 더 좋은 집, 그리고 더 비싼 차, 그리고 더 좋은 지위를 갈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공과 출세를 위해 끊임없이 경쟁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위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우리의 모습은 종교 지도자들과 얼마나 다를까요? 우리는 그들과 마찬가지로 세속적인 욕망에 눈이 멀어 진정한 희망이 되신 메시아, 즉 예수님에 대한 의미를 잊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세례 요한을 바라보는 백성들의 희망 또한 어떠합니까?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였습니다. 자신을 늘 언제나 감추는 자였는데 그의 외침은 죄에 대한 회개와 다가오는 심판에 대한 경고를 이루었습니다. 그 외침에 사람들은 귀를 기울였고 회개 반응을 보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희망은 세례 요한에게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을 바라보는 백성들의 다양한 희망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그리고 그리스도로, 엘리야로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 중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전한 내용을 보게 되면 백성들의 눈이 얼마나 어두웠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45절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아멘. 모세가 예언한 선지자를 예수님의 제자 빌립은 예수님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세례 요한으로 착각하여 보게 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을 엘리야로, 그리스도로 본 것 또한 당시 사회의 부패와 불의에 대하여 비판할 수 있는 사람, 또한 이 나라를 변화시켜줄 지도자로 생각했기 때문에 백성들은 세례 요한을 메시아, 또한 그들이 이끌어낼 지도자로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시각은 눈에 띄는 사람에게서 희망을 찾으려고 합니다. 우리 또한 당시 백성들처럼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을 찾고 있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구애받지 않는 사이다 같은 발언하는 목회자, 세례 요한처럼 세속에 물들지 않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한 사람을 바라보며 우리는 부푼 희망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부패해진 교회를 다시 일으키고 부패한 나라를 다시 세워줄 것 같은 사람을 추켜 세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내 내가 기대했던 그 사람으로부터 우리는 회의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많은 상황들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희망은 이들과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선지자들 중 한 사람이었지만 자신을 결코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인간적인 한계를 가진 존재인 것과 백성들의 기대를 충족시켜 줄 만한 완전한 구원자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가오는 메시아, 즉 예수님에게 모든 영광을 돌렸고 백성들이 그분께로만 나아가야 함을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 26절 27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노라. 아멘. 세례 요한은 유일한 희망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직접 눈으로 확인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믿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뵙게 되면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여겼습니다. 여기서 당시 신발끈을 푼다라는 것은 매우 천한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집에 종들이 있다고 한다면 가장 낮은 계급의 종들이 하게 되는 일이 바로 집 주인의 신발끈을 푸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이 고백은 자신이 가장 낮은 종이 할 수 있는 것도 할 수 없는 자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앞에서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세례 요한 그리고 백성들, 종교 지도자들에게 어떤 존재로 보이는지를 극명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나의 생계와 삶을 어지럽게 만드는 분인가요? 아니면 나의 삶의 방해와 장애물이 되어서 가십거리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백성들처럼 눈에 보이는 대상과 사물만 쫓아 내가 원하는 세상을 이루려고 하십니까? 아니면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이 정말 위대하신 분으로 보여서 내가 그분의 신발끈조차 풀 수 없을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적인 존경과 경외를 표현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알지 못하도록 현혹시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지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한다라고 언급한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현혹합니다. 물질 만능주의, 성공지향주의, 쾌락 중심주의 등 다양한 가치관을 내세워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이러한 세상의 현혹 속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참 빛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이 빛은 세상의 어떤 빛보다도 매우 강렬하며 우리의 영혼을 비추어 진리를 깨닫게 하고 우리의 숨겨진 모든 죄악들을 드러내어 하나님께 회개하도록 반응을 이끌어내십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 빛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가치관에 물든 사람들은 이 참빛에 대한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헛된 그림자만 쫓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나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어떠한 존재인가? 나의 삶의 주인인가? 아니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물인가? 아니면 나의 문제를 짧게나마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인가? 아니면 나의 삶에 방해가 되는 존재인가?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어떤 모습으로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때로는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도록 우리를 현혹시키는 이 세대 속에서 진리의 빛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고 예수님께 대한 존경과 경외를 표하고 진정한 신앙인으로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